김유석 씨 관련해서도 저희들이 쿠팡을 항의 방문했을 때 겨우 부사장으로 있다는 것 정도 구두로 인정한 것 이외에 제대로 된 자료를 제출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거짓말로 일관하고 있고요. 이거는 정말 몽둥이가 모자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어떤 기업이 이렇게 우리 국민들을 상대로 무시와 무성의와 배째라식의 이런 태도를 보이는지 정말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 이게 이제 국민들 생각이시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외통위 간사로서도 이 쿠팡이 미국 기업이 아니고 한미동맹의 걸림돌이다, 장애물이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정말 심각한 상황 아닌가 싶고요. 사람도 없고 자료도 없고 도대체 이 청문회가 왜 필요하냐 싶을 정도인데 하늘에다 대고 지금 소리 지르는, 주먹 흔드는 이런 느낌입니다. 정말 대한민국이 이게 어떻게 만들어진 나라고 우리가 국민들께서 어떻게 만든 민주공화국인데 민주공화국의 국민들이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료를 제가 요청을 많이 했는데 API 서명키 생애 주기관리 대장을 비롯해서 자료를 제출한 게 거의 없습니다. 개인정보 유출 관련해서도 사내 법무팀의 검토 보고서를 비롯해서 해롤드 로저스 대표 취임 이후에 결재한 주요 문서 목록이나 이런 것들도 전혀 내질 않고 있습니다. 이건 국정조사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이고요. 김유석 씨 관련해서도 저희들이 쿠팡을 항의 방문했을 때 겨우 부사장으로 있다는 것 정도 구두로 인정한 것 이외에 제대로 된 자료를 제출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거짓말로 일관하고 있고요. 이거는 정말 몽둥이가 모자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보니까 특징이 변호사들로 쫙 깔려 있어요. 지금 로저스 대표도 변호사신 것 같고 주요 대표 산하 이제 그 하청 기업들, 산하 기업들도 다 보니까 변호사들이 사장을 맡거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윤석열 전 대통령이 검찰총장 하던 시절에 검찰을 자기 변호인단으로 활용했던 것과 똑같습니다. 이게 완전히 제가 보니까 법꾸라지들이에요. 이 변호사 사단으로 지금 이루어져서 처음부터 저는 작정하고 이런 소위 이 법꾸라지 행태를 보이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 이런 오너 리스크는 조속히 제거하는 게 기업을 위해서도 좋습니다. 진짜 미국 기업이라면, 진짜 소비자, 주주들을 생각하는 미국 기업이라면은 조속히 이런 오너 리스크 제거하는 게 기업에도 좋고 한미동맹에도 좋습니다. 경고 드리니까 자료.
그 의원님, API 서명키 유효기간이라고 말씀하셨나요?
생애 주기 관리 대장.